6.1 지방선거 후보 등록이 지난 13일에 마감됐습니다. 하지만 당내 공천을 받지 못해 정식 후보 등록을 하지 못한 예비 후보들의 현수막이 아직도 걸려 있어 유권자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6.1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방의회 선거구에 출마한 후보자들을 만나보는 시간. 오늘은 세종시의회 도농복합선거구인 제4선거구로 가봅니다. 아산시 온양 5동과 6동을 지역구로 한 아산시의회 다선거구에는 모두 3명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후보자들을 만나 공약을 들어봤습니다. 조치원 비행장 군 소음으로 피해를 본 주민들에게 처음으로 보상금이 지급됩니다. 천안시는 다음 달 말까지 농어민 수당 신청을 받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뉴스 특보입니다. 6.1 지방선거 후보 등록이 지난 13일에 마감됐는데요. 당내 공천을 받지 못해 정식 후보 등록을 하지 못한 예비 후보들의 현수막이 아직도 걸려 있어 유권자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불당동 한복판에 있는 건물 외벽에 대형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민주당 천안시장 예비후보라는 문구와 후보 사진, 이름이 담겨 있습니다. 같은 당의 다른 예비후보도 마찬가지. 모두 공천에서 탈락한 지 열흘이 훌쩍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현수막을 떼지 않은 겁니다. 공직선거법상 정식 후보 등록 마감일인 지난 13일까지는 예비후보 자격이 유지돼 현수막을 걸 수 있지만 지금은 엄연히 불법입니다. 이런 현수막은 시내 곳곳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유권자들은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지금 저것만 보시면 후보라고 생각이 드실 거 아니에요.
네네. 뭐 원칙적으로 맞지 않다 생각하고 사실은 그런 거 전혀 몰라요. 저 그냥 붙어서 저 사람도 나오나 이러지 일일이 저 사람이 뭐 나왔는지 뭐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저희는.
선관위는 경선 탈락자들에게 철거 명령 공문을 발송해 안내했다며 향후 행정대집행을 통해 현수막을 강제 철거하고 비용을 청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6명의 후보가 등록한 세종시 교육감 선거에서 보수진영 후보들 간의 추가 단일화 제안이 나왔습니다. 강미애 후보는 지난 16일 보도자료를 통해 진정성과 명분이 뒷받침된 범보수 단일화 추진이 필요하다며 범보수 후보 간 빠른 시일 내에 만나 협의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보수로 평가되는 최태호 후보는 강 후보의 단일화 제안에 적극 환영한다며 이제 이길주 후보만 답변을 주면 시민들이 염원하는 단일화를 이룰 수 있다고 화답했습니다. 한편 이길주 후보는 지난주 후보 등록에 앞서 같은 보수 진영의 송명석 예비후보와 단일화를 이룬 바 있습니다. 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격전지로 예상되는 지방의회 선거구에 출마한 후보자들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은 세종시의회 도농복합선거구인 제4선거구로 가봅니다. 이곳은 한 개 동과 세 개 면이 한 선거구로 묶인 곳인데요. 도농 상생 방안 마련에 대한 후보자들의 공약 살펴봤습니다. 김우순 기자입니다.
세종시의회 제4선거구는 해밀동 한계동과 연기, 연동, 연서면 등 3개 면이 묶인 도농복합 선거구입니다. 지난 3월 말 기준으로 해밀동 인구는 8,600여 명, 3개 면 지역은 13,200여 명으로 면 지역 유권자가 더 많은 상황입니다. 특히 이 선거구는 재선에 도전하는 현직 시의원 4명 중 2명이 출마한 선거구로도 눈길을 끕니다. 더불어민주당 공천 과정에서 컷오프된 차성호 후보가 불공정 공천을 주장하며 무소속 출마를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3명 후보의 출마의 변을 들어봤습니다. 이해찬 전 의원 보좌관 출신인 더불어민주당 박성수 후보는 지난 4년간 성실한 의정활동으로 전국 광역의원 855명 중 입법활동 6위라는 성과를 거뒀다며 한 번 더 지역 발전에 기여하고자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실적으로 증명된 저에게 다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시민의 삶 속에서, 시민의 기준에서, 시민의 눈으로 정책을 입안하여 연기, 연동, 연서, 해밀의 발전과 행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한국학원총연합회 세종지회장을 맡고 있는 국민의힘 윤지성 후보는 연서면에서 나고 자란 토박이로서 점점 쇠퇴해가는 지역 현실을 외면할 수 없어 출마를 결심했다고 밝혔습니다.
면지역에 있는 인구가 계속해서 감소되고 교육률의 저하로 인하여 너무 많은 걱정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교육 격차 및 복지 분야에서 좀 더 증대시킬 수 있는 방안을 세우고자 해서 출마하게 됐습니다.
세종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를 지낸 무소속 차성호 후보는 2명의 상대 후보는 모두 동지역 주민으로서 면지역을 대표하고 도농 상생을 이끌어낼 후보는 자신뿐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4년간 지역 농업이나 농촌 또 지역 발전을 열심히 하신 한 차성호 후보가 한번 다시 출마를 해서 지역을 대표해서 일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강한 요구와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 관계로 무소속 후보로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새 후보에게 선거구 특성을 살린 도농 상생 방안을 위한 핵심 공약 3가지를 물었습니다. 민주당 박성수 후보는 첫 번째로 이동식 직거래 장터 운영을,
이동식 직거래 장터를 추진하겠습니다. 이동형 탑차를 통해 연기, 연동, 연서의 농업, 임업, 축산업 생산물을 해밀동 등 동지역에서 판매하여 생산과 소비가 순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윤지성 후보는 로컬푸드 활성화를,
연서, 연기, 연동의 면 지역의 농작물들을 통해서 로컬푸드를 이용하여 이 동지역의 싱싱장터를 통해서 소비자들이 쉽게 구매하고 싱싱한 농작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무소속 차성호 후보는 고복저수지 개발을 통한 교류 확대를 꼽았습니다.
고복저수지가 잘 개발됨으로써 도시민들께서 거기 찾아오는 빈도수도 높고 이제 숫자도 많아지다 보면은 도시민들도 자연스럽게 이제 힐링을 하게 되는 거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대규모 글램핑장을 좀 만들어서 세종 시민은 물론 외지에서도 정말 찾아오는 명소로다가 좀 개발을 좀 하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밖에 박성수 후보는 상시 체험장 시범사업 및 산림복합형 텃밭 사업 추진과 도농 자매학교 운영 확대를 통한 차별 없는 교육기회 보장을 꼽았고, 윤지성 후보는 다양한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마을계획단을 확대 운영하고 신도시와 면지역 학교 간 교류 프로그램 활성화를 각각 내세웠습니다. 또 차성호 후보는 체험농장 운영을 통한 도농교류 활성화와 면지역의 방문자 센터와 같은 인프라를 설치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현직 시의원 2명의 경쟁 속에 정치 신인이 도전장을 내민 세종시의회 제4선거구. 유권자들의 선택이 어디로 향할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아산시 온양 5동과 6동을 지역구로 한 아산시의회 다선거구에는 모두 3명이 열띤 경쟁을 펴고 있는데요. 아산시의회 다선거구에 출마한 후보들을 김장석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 천철호 후보는 2,500시간이 넘는 자원봉사활동 경험을 통해 누구보다 현장을 잘 알고 있다며 지역민의 어려움 해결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20년 동안 봉사를 하다 보니까 정말로 법을 몰라서 불이익을 받는 부분, 아니면 서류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혜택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제가 찾아내서 그들에게 좀 더 많은 혜택을 줘야 되겠다. 그리고 좀 더 큰 봉사를 하고 싶어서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온양오동 공영주차장 조성을 대표 공약으로 꼽은 천 후보는 주차장 조성을 통해 시민들의 편의를 높이고 소상공인에게 도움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첫 번째 공약으로는 온양 5동에 정말 맛있는 집이 많습니다. 근데 주차장이 부족해서 그분들의 그 편의성이 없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공영주차장은 꼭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첫 번째 핵심 공약입니다.
아울러 초사동에서 기산동 간 보행로 자전거 겸용도로 정비와 중앙도서관에서 신정호 간 유원지 둘레길 조성, 온양천 정비 사업 등을 약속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윤영숙 후보는 아산 YMCA 이사 등 시민사회단체 활동을 하며 시민들을 대변해왔다며 시민의 목소리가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소통 창구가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장에 나가봤을 때 엄마의 마음, 그다음에 좀 따뜻한 보호자의 마음으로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일을 하게 된다면 굉장히 마을 일에, 동네 일에 관심이 많고 그 일을 해결할 줄 아는 시의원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윤 후보는 많은 청소년 부모들이 경제적, 학업 중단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이들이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청소년 부모 지원 조례를 제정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청소년들도 아이를 갖고 출산했을 때 받게 되는 그 고통은 심각하거든요. 근데 그것을 사회에서 계속 방치하면 안 돼요. 그런데 그들을 지원할 수 있는 조례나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요.
아울러 장애인 공익성 건물의 승강기 설치와 청년 출발 통장 개설 지원, 만 55세 이상 시민 직능교육 지원 등을 핵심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현 아산시의회 의원인 윤원준 후보가 재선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다만 윤 후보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인터뷰에 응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온양 5동과 6동을 지역구로 하고 있는 아산시의회 다선거구에서 선출되는 시의원은 모두 2명. 시민들의 선택을 이끌어낼 후보는 누가 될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6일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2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해서는 투표 방법 꼭 알아두셔야겠죠. 자세한 투표 일정을 김장섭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일은 6월 1일입니다. 투표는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진행되며 주소지 관할 투표소에서만 가능합니다. 투표 당일 투표가 어려운 유권자들을 위한 사전투표도 오는 27일부터 28일까지 이틀간 진행됩니다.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전국에 설치된 사전투표소 어디서나 가능합니다. 코로나19 확진 유권자에 대한 투표 방법은 방역 지침에 따라 추후에 안내될 예정입니다.
사전투표는 5월 27일과 28일 양일간 실시가 되는데요. 전국 어디서나 가까운 사전투표 찾아가시면 되고 반드시 신분증 지참하셔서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충남 지역 유권자에게 배부되는 투표 용지는 모두 7장입니다.
도지사와 교육감, 기초단체장, 그리고 지역구 광역의원과 기초의원, 비례대표 광역의원, 기초의원입니다. 기초의원이 없는 세종시의 유권자들은 4장의 투표를 하게 됩니다. 다만 무투표 당선이 확정된 천안시의회 나선거구와 아선거구, 아산시의회 가선거구 시민의 경우 6장의 투표용지를 받게 됩니다. 유권자가 5월 11일 이후 주소지를 변경했다면 변경된 주소지가 아닌 이전 주소지의 투표소에서 투표를 해야 합니다. 투표할 때는 반드시 신분증을 챙겨야 하며 기표소에 마련된 용구를 이용해야 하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조치원 비행장 군 소음으로 피해를 본 주민들에게 처음으로 보상금이 지급됩니다. 세종시는 군소음 대책심의위원회를 열고 보상금 지급 대상과 보상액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급 대상은 2020년 11월 27일부터 지난해 말까지 소음 대책 지역에 주소를 두고 거주한 주민입니다. 보상금은 월 최대 3만 원으로 전입 시기 등에 따라 감액될 수 있으며 전체 보상액은 2,700만 원입니다. 세종시는 이달 말까지 결정된 보상금에 대한 개별 통지 후 이의 신청 등을 거쳐 8월 말에 지급할 예정입니다. 한편 군소음 보상금 지급은 지난 2019년 11월 제정된 관련 법에 따라 올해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다음 달 말까지 농어민 수당 신청을 받습니다. 대상은 지난해 1월부터 천안에 주소를 둔 농업경영체로 농어업의 종합소득 금액이 3,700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천안사랑카드로 가구당 80만 원씩 오는 9월부터 연 1회 지급될 예정인데 지급 방식과 액수는 향후 변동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인터뷰인 시간입니다. 오늘은 근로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현장에서 일하는 서창석 안전보건공단 충남지역본부장 만나보겠습니다. 서 본부장은 산업재해 예방 전문기관으로서 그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김선욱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서찬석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본부장님께서는 우리 그 충남 지역의 산업안전을 총괄하는 안전보건공단 충남 지역 본부장으로 활동 중이시잖아요. 벌써 3개월이 되셨는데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지금까지 공단에서 30여 년 넘게 산업안전 일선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공단 본부와 울산, 구미에서 6년 정도를 제외하고는 우리 충청권에서 오랜 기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특히 우리 충남지역본부는 관할 지역도 넓고 자동차, 디스플레이, 철강, 석유화, 그리고 화력발전과 같은 국가의 주요 사업, 대형 사업장들이 많이 존재하는 지역입니다.
예, 예, 예.
안타깝게도 올해 그 사망사고가 증가 추세에 있어서 좀 어깨가 무겁습니다.
그러면 우리 안전보건공단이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인지 간략하게 소개 좀 한번 해주시죠.
네, 저희 안전보건공단은 산업재해 예방 전문기관입니다. 산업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는 일들을 하고 있는데요.
네,
사업장을 방문해서 안전시설이나 설비에 유해하거나 위험한 시설들을 점검, 기술 지도를 하거나 자금 여력이 부족한 영세 소규모 사업장들의 안전시설을 개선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을 지원을 또 하고 있고, 일터에서의 안전보건 확보를 위해서 교육이나 홍보 등 다양한 산재 예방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네, 지금 말씀하실 때 다양한 산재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좀 자금 여력이 있는 곳에서는 보호안전장구라든지 구매할 여력도 있는데 좀 작은 규모에서는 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 곳을 위한 지원 대책 있나요?
네, 소규모 사업장 대상 사업은 자금 지원과 기술 지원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먼저 자금 지원으로는 그 재정 여력이 부족한 50인 미만 소규모 사업장들과 공사금액 50억 미만의 영세 소규모 건설 현장에 안전시설을 개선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을 지원하는 크린 사업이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사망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이동식 크레인과 같은 위험기계를 교체하거나 노후공정을 개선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을 지원하는
예, 네,
안전투자 혁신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기술 지원으로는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이라든지 위험성 평가 기술 지도 같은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특히 사망사고 발생 비중이 큰 그 소규모 사업장들에 대해서는 불시 방문을 해서 점검을 하는 패트롤 사업도 집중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특히 금년에는 패트롤 점검 시 지적받은 내용을 즉시 개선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을 신청 절차를 아주 간소하게 해서 자금과 기술을 병행하여 지원하는 신속 지원, 퀵패스라고 하는데요.
예,
이러한 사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부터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이 됐잖아요.
네.
시행이 되고 난 이후에 정말 현장에서 어떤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네, 중대재해처벌법은 안전관리를 체계적으로 구축해서 사망사고를 예방하는 데 목적으로 제정된 법입니다.
예.
법이 시행됨에 따라서 일터에서 안전보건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으며 일부 기업에서는 안전보건에 대한 인력과 예산을 크게 늘리는 등 긍정적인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기업이 안전에 대한 투자를 늘리고 근로자 생명보호를 우선하고 법이 현장에서 잘 정착되도록 노력한다면 사망사고를 줄이고 일터의 안전보건 선진화를 이룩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본부장님께서는 그동안 우리 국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일선 현장을 누벼왔잖아요. 특별히 산업 현장이나 시민들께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네, 우리는 그 사고 소식을 매일 접하고 있습니다만 일하는 나 자신에게는 그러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는 막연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전에 하던 대로 관행대로 일하는 습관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는 누구든지 언제 어디서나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안전하게 일하는 것이 지금 당장은 좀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만 안전보호구 착용과 같은 기본 안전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예.
사업주는 안전이 확보되지 않은 일터에서 나 자신 또는 우리 가족이 일한다고 생각할 때 적극적인 관심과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고 안전한 일터로 개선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안전은 비용이 아니라 투자이며 결국 기업의 이익이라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예.
안전하고 건강한 작업환경 조성에 노사 모두 힘을 모아야만 합니다. 저희 안전보건공단 충남지역본부도 더욱 노력해서 일터에서 노동자의 귀중한 생명과 재산을 잃는 일이 없도록 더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제가 본부장님 말씀 듣다 보니까 안전은 우리 생활 속에 있어야 되고 실천할 때 그 안전이 정말로 잘 지켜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도 그런 노력을 통해서 근로자들의 안전을 더욱 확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종시가 오는 23일부터 닷새 동안 하계 행정인턴에 참여할 청년을 모집합니다. 선발 대상은 세종시에 주소를 두고 실제 거주하는 만 19세에서 34세 이하 청년이거나 지역에 있는 대학에 재학 중이어야 합니다. 모집 인원은 모두 25명 범위 안에서 우선 선발과 일반 선발을 구분해 선발하게 됩니다. 근무 기간은 오는 7월 4일부터 29일까지며 임금은 세종시 생활임금인 시급 10,328원이 적용됩니다. 천안 성환읍에 있는 국보 봉선 홍경사 갈기비 주변이 노란 유채꽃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지난해부터 갈기비 주변 약 8,000제곱미터의 유채꽃을 파종하고 산책로와 포토존을 조성했습니다. 올해는 이번 주부터 6월 초까지 개화기를 맞아 장관을 이룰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서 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우리 지역 유권자들의 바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저는 다른 지역에서 이제 천안 아산으로 대학교를 올라오게 되었는데 현재 여기 주변에서는 즐길 수 있는 문화적인 요소들이 조금 부족해서 문화를 즐기기 위해서는 서울로 또 다시 한번 올라가야 된다는 불편함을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천안 아산 지역에서도 전시회와 같은 다양한 문화 요소들이 더 발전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